맞죠?
맞아.
스타트? 아, 셋이 맞추려는 거 뒷땅 나는 건 뭐예요?
어, 근데 내가 뒷도 나올 줄 알았어.
왜요?
아, 간단하지. 골프가 잘 맞는 거는 한 가지가 잘 돼서 잘 맞는 게 아니야. 여러 가지가 협응이 된다고.
근데 저는 셋이만 생각한 거죠.
어. 아니면 이것만 너무 생각한 거지.
그럼 이게, 이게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빡 느껴진 게 뭐냐면은 이걸 가고 가니까 봐봐요, 프로님.
음. 음.
이 갔을 때 채 뒤에 있잖아.
어.
몸이 이미 열려 있잖아.
어.
이쪽으로.
다운스윙 되지. 그러면은 봐봐. 여기서 보면 다운스윙 시작 뭘로 시작하는 거야?
와.
허리야? 뭘로 시작했어 지금? 다운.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자동으로 됐는데.
근데 이제 자동으로 되는 게 맞는데 스타트.
네. 어, 왼발!
왼발. 왼발이 먼저 시작돼야 돼. 발이 밟으면서 스윙 시작하게 다운스윙 시작이야.
그럼 다운스윙은 왼발로 시작하는 거라고?
어, 왼발로. 근데
와, 이거. 아니, 아니, 제가 딱 물어본 게 뭐냐면요.
음,
이렇게 가고 가고 갔잖아요.
음, 음, 음.
보세요. 채 뒤에 있잖아요. 몸 여기 보고 있다고. 그럼 프로님,
말해.
타깃이 몸이
선행되는 건 맞아, 할 때. 선행.
아, 선행되는 거 맞아요? 아, 왜냐면 프로님 아까 그랬잖아요.
어.
남피디 몸이야 팔을 뭐해 막 그랬잖아요.
스타트 할 때 어디 먼저 시작해야 돼? 허리 먼저 돌려야 돼? 다리 먼저 나가야 돼?
아, 근데 이걸 통해서 보니까 다리?
근데 나가면 다 돌아가.
그러니까 근데 상체는 아직 뒤에 있어야 되는 거죠.
약간 뒤에 있어야지. 같이 나가면 안 되지.
같이 하면 이, 채, 그 덮여 맞는 거죠.
어, 앞으로, 앞으로 나가지, 지금. 근데 공을 어디 맞춘지 생각하면 그렇게 안 되지. 공을 여기 맞춘다 생각하면 그게 덮어서 못 올라가요.
네. 아, 옆에 때리기?
어. <laughs>
<laughs> 옆만 때리고. 어, 하니까 딛고, 아, 딛고. 디뎠으니까 이미 좀 열려있고.
음. 오, 오른쪽 체중 약간 넘어가고.
거기서 넘어가고, 그 다음에는
어, 클럽 떨어뜨리고, 클럽.
옆에 때리고.
음.
오! 아.
그러니까 이게 봐봐. 이거 할 때 지금 그 뭐야, 남피디 질문한 게 맞아. 이렇게 하면 돌아오는데 그러면 이 상체 돌아가는데 때려야 돼. 그러면 손이 여기 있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때리면 손, 공을 여기 맞출 거 아니야.
네.
뭐 한시 방향을.
네.
돌아가서 내가 공 여기 맞춘다 생각하면은 클럽 절대 밖으로 못 내려오지.
세 시 방향 맞추려고 하면.
세 시는 네 시 방향 맞춘다 생각하면 밖으로 못 나오지. 어드레스 해봐. 올라가서 백스윙 올라갔잖아. 올라가서 발을 디딤한 상태 따라 내려오잖아, 이렇게.
네.
근데 만약에 클럽이 디딘 상태에서 내려오면은 어떻게 돼? 세 시 방향 쳐야겠다 생각하면 옆으로 들어오겠지. 이렇게 안 들어오고 이렇게 되면 한 열두 시, 한 시 맞잖아.
어. 네. 내가 여기서 봤을 때 여기가 열두 시인 거죠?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어, 이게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오케이.
어, 그러면 내가 세 시나 네 시 방향 쳤다 생각하면 당연히 클럽이 옆으로 들어오겠지.
아.
이렇게 못 맞히잖아, 할 때.
아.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면서 연습을 해야 돼. 스윙 기술은 이렇게 사람들이 인식을 하는데 마지막에 내가 하는 얘기가 뭐야? 타겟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냥 절로 보내는 거 잊어버리면은 사방으로 들어가, 클럽이.
네. 아, 아, 그러면은 하고 발 스타트. 그리고 몸이 자동으로 돌아오고 채는 뒤에 있고 여기서 세 시. 맞죠?
맞아.
스타트. 아, 세 시 맞추려는 거 뒷땅 나는 건 뭐예요?
어, 근데 내가 뒷도 나올 줄 알았어.
왜요?
아, 간단하지. 골프가 잘 맞는 거는 한 가지가 잘 돼서 잘 맞는 게 아니야. 여러 가지가 협응이 된다고.
근데 저는 세 시만 생각한 거죠.
어, 아니면 이것만 너무 생각한 거지.
아, 스타트.
스타트만 너무 생각하니까는 밸런스 안 맞지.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봐봐, 내가 공 칠 때는 뭐라고 했어요? 공만 때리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공만 때리라고, 공만. 어, 공만 때리라고. 연습을 그냥 이렇게 해야 돼. 봐봐, 내가 정리해줄게. 아까 걸어가면서 움직이면서 칠 때는 아무렇지 않게 공이 맞았어.
네.
그거 생각한 상태에서 내가 치려고 하면 공이 안 맞아. 움직이는 거 몇 번 쳐봤지, 이렇게. 연습 했지. 그 몸에 남아있다고, 머릿속에. 그거를 안 나오면 계속 반복 연습해서 감을 찾아야지. 정확하게 어드레스 한 상태에 다시 또 느끼려면 느낌이 잘 안 와. 너무 많이 생각하면 안 돼. 너무 많이 생각하면 안 돼.
그러면은 프로님 얘기하신 것처럼 내가 했던 거를 이제 안 움직이고 했어도 이제 그 리듬만 좀 생각하고,
어. 그렇지. 어, 그렇게. 리듬만 생각하고 쳐야지. 이거를, 아, 맞아. 다운스윙은 왼발 먼저 나가는 거로 했죠.
아,
왼발만 자꾸 나가면은 체중이 너무 또 많이 나가면 밸런스가 무너, 균형이 무너지잖아. 그렇게 배웠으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지금처럼. 다 들었어.
네,
이론적인 틀린 게 아무것도 없어.
네.
근데 이걸 가지고 다르게 연습하면 공이 안 맞아. 걸어가서 치고, 걸어가서 치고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정상적으로 노멀 스탠스 서서 쳐야겠다라고 했을 때, 칠 때도 그냥 똑같이 그 쳤던 그냥 그 리듬 있지? 그것만 간직해서 쳐도 움직인다고. 근데 만약에 안 움직이잖아? 네. 다시 또 걸어야 돼. 근데 어, 안 움직인 것 같으니까 이걸 좀 더 스타트 시켜야겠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것만 계속 신경 쓰면 이것만 움직여.
왜 프로님 맨날 그 얘기 하시는 줄 알았어.
어떤 거?
리듬하고 타이밍이지. 그 얘기들 제일 많이 하시거든.
제일 많이 했지, 제일 많이.
어, 리듬하고 타이밍이라고.
어. 골프는 리듬하고 타이밍이지. 필드 가면은 동작이 정확히 안 나오더라도 리듬하고 타이밍 잘 맞으면은 공은 앞으로 나가. 여기서 내가 추가적으로 또 설명해 줄게. 또 왜 내가 왜 자꾸 설명 많이 하는 줄 알아?
어, 구독자님들도 그럴까 봐.
어, 백 퍼센트. <laughs> 이것만 듣고 한두 번 공이 잘 맞잖아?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막 이것만 신경 쓰고 해서 공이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모델들이 워킹 하잖아.
네.
워킹 할 때 발 움직이는 거하고 상체 움직이는 걸 전체적인 리듬을 보고 워킹 하잖아?
네.
근데 만약에 워킹 할 때 야, 왼발, 왼발 디디면서 가야 돼, 왼발. 이렇게만 시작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걷지를 못해.
아, 그래서 군대 가면은 이렇게 걷는구나. 이걸 억지로 시키니까.
아, <laughs> 맞아, 맞아.
그치?
그러니까 아니, 멀쩡하게 걷는 사람도 맞잖아.
군대 가면은.
멀쩡하게 걷는 사람도 야, 왼발에 오른발이야. 뭐, 아, 왼발에 오른, 아, 오른손이야? 그러면은 어, 맞아. 왼발에 왼발 먼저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은 스타트 할 때 시, 어, 시작할 때 헷갈리는 거야. 몰라. 어, 이러다가 일로 나가고. 어, 그래서 리듬하고 타이밍이 중요한데 연습할 때 내가 연습 방법을 통해서 연습을 했잖아. 그 다음에 공을 칠 때는 그냥 똑같이 리듬하고 타이밍 생각해야지. 이거를 이게 맞다, 맞아, 왼발 먼저였다 라고 생각해서 이것만 신나게 하시면은 그 동작에서 다시 또 리듬하고 타이밍 안 맞아. 공은 안 맞아.
네.
그래서 꼭 그렇게 연습을 해.
네.
혼자, 혼자 할 때가 제일 중요하지.
감사합니다. 에?
혼자 할 때 제일 중요하지.
아, 그러니까 혼자 할 때. 아.
응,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Be cool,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Let's go. Uh hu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Yeah, yeah, yeah.